자, 이제 여러분께서 손꼽아 기다리시던 이십사만 육천십육분의 일 그 첫 단추가 깨지고 있습니다. 먼저 이영호 선수고요. 그리고 이제동 선수는 여기 있습니다.
예, 그 다른 저그에게 물어봤을 때는 이 트라이애슬론이라는 전장은 테란이 약간 좋은 것 같다. 그리고 많은 게이머, 많은 프로게이머들에게 물어봤을 때 왜 이영호가 우승할 것 같냐라고, 어, 이영호가 우승할 것 같다라고 말을 했던 프로게이머들의 말을 들어보면 트라이애슬론이 두 번이나 쓰이기 때문에 라는 말을 했었거든요. 하지만 이제동은 아니었습니다.
네,
이제동 선수에게 물어보니까 트라이애슬론 할만해요 라는 말을 했었거든요.
트라이애슬론. 어, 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많은 분들이 지적해 주신 전장입니다. 더군다나 이영호 선수는 지난 결승에서 패배한 경험이기 때문에 이 그것을 끌어내기 위해서는 이 전장에서 반드시 이겨야 된다는 지적을 해주고 계세요.
네. 굉장히 테란이 그 전략적으로 여러 가지 수를 활용할 가능성이 높은 그런 전장이기 때문에 첫 번째 경기 정말 자신 있다, 이영호 선수도 얘기했었고요.
예.
예, 이제동 선수는 어쨌든 저그가 할 만한 맵인 건 맞는 것 같다, 아, 이런 얘기까지 했었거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첫 번째 경기 트라이애슬론 굉장히 전략적인 카드들이 많이 선보여지면서 아, 이번 경기 결국 따내는 선수가 다전제 첫 번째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심리적인 큰 보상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아까 십 년의 역사를 말씀드렸습니다만 십 년 동안 첫 번째 세트는 늘 중요했어요.
예.
그것은 십 년이 가도 백 년이 가도 천 년이 가도 똑같은 겁니다.
그렇죠. 첫 단추를 어떻게 깨느냐, 이거에 따라서 오늘의 양 선수의 승부처가 많이 갈릴 것 같습니다.
네, 자, hatchery를 펴고 있고요. 그리고 첫 번째 overlord는 위쪽으로 올라갔고 두 번째 overlord와 함께 드론이 옮겨가고 있습니다.
예, 뭐 빠른 전진 건물 뭐 이런 것들까지 머리에 염두에 두고 있으면서 예, 어, 분명히 플레이를 할 텐데, 야, no barracks 앞마당 더블.
No barracks죠. 예. No barracks. No barracks 더블.
네. 근데 이제동도 보고 있어요.
네, 보고 있죠.
갑니다. 자, 드론을 통해서 no barracks 더블을 구사한단 말이야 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네, 저글링으로 후벼 팔 것인가, 안 그러면 더 많은 것을 먹을 것인가, 아, 이제동 선수는 아마 고민을 하게 될 텐데, 기본적으로 에, 저그는 이 맵에서 뭔가 하는 척을 하는 걸 좋아합니다.
네.
저글링을 달리는 척, 테크 트리를 빨리 어, 확보를 하는 척 하면서 아, 있는 대로 중립 건물, 아, 중립 멀티 지역에다가 확장을 하는 방법들을 많이 선택을 하기 때문에 에, 이영호 선수는 아, 최대한 좀 경기 시간을 좀 길게 보면서 플레이할 것 같아요.
네.
네, 이제동 선수가 테란이 지금 가져가는 no barrack 더블 command를 확인한다면 약간 웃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 것이, 트라이애슬론 cloaking egg라는 특정 지역이 있지 않습니까?
웃고 있는다. 뒤쪽에.
자신의 멀티를 선멀티 지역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런 장점을 최대한 살리겠다는 플레이에 지금 머릿속에 그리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영호 선수와 이제동 선수가 싸우고 있네요.
예, 어, 그 뭔가 bionic 병력으로 상대방이 공략하기 좀 힘든, 아마 메카닉 위주로 플레이를 하거나 어, 혹은 기습적으로 레이스를 활용을 해가면서 상, 어, 뭐 이제동 선수가 먹을 만한 그 중립 에그로 막혀있는 확장 기지를 견제하기 위한 방법을 아, 이영호 선수가 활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 체제를, 어떤 체제를 선택을 해서 이제동 선수가 깰까, 이걸 연구를 제일 많이 해가지고 왔을 것 같거든요.
예. 예, 일단은 현재 two hatchery 상태에서 lair를 가고 있는 게 이제동 선수입니다.
하는 척입니다.
네, 일단 tech 그렇죠.
그거는 하는 척.
예, tech를 약간 빠르게 타면서 상대방의 멀티 위주의 플레이 혹은 tech 위주의 플레이를 해도 최대한 안전도가 높은 플레이를 이제동 선수는 선택하는 것 같고, 이영호 선수의 이런 build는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상대가 뭘 하든 나 자신 있다, 이런 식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신 있다. 자, 여기저기 구석구석 여전히 살아 살펴보고 있는 모습이고요. 저글링 둘이 나와서 이영호 선수의 에스씨브이를 진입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아직까지.
예, 내가 뒷마당을 먹는지
예,
그렇죠.
아니면 two hatchery에서 tech를 확보를 하는지 보여주지 않겠다라는 거죠. 예, 결국 스캔이 달리기 전까지는 말입니다.
그렇죠. 되게 중요합니다 지금.
예, 어, 예,
예, 이게 이제동 선수가 spire를 올렸나요? 아니면 spire, 예.
예, spire를,
Spire 위치죠. Spire.
근데 예, 이런 거를 이제동, 이영호는 몰라요.
예, 자, 중립 지역의 미네랄을 캐버렸죠. 그냥 예, 이제 저 에스씨브이가 넘어가서.
예, 예, 예. 자, 드론 숨어 있다가 어, 오래 살아요.
네, 오, 예,
다 봅니다.
야, 이제동!
오랫동안.
One fac, 아, 저 위에, 위에, 위에,
자,
어, 이거 되게
위에, 위에.
starport가 이거
크죠?
Star!
중요하거든요.
Starport 들어봤어요.
이거 중요하거든요. 지금 starport가 올라가는지 아니면 factory 위주로 플레이하는지 barracks가 올라가는지 눈으로 확인하는 게 너무나도 중요한데 좋은 정보를 지금 이제동 선수가 얻어갑니다.
Overlord 희생도 없이 말이죠.
Starport는 전략의 포인트거든요. 전략의 핵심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예. 그렇죠. 취소 안 합니다.
네.
Spire, 그리고
그리고 나서 앞마당 그리고 뒷마당까지 확보를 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아, tech tree를 빨리 밟아서 mutalisk를 소수만 생산해서 상대방에게 mutalisk 수비에 어, 신경을 쓰게끔 만들고 그리고 중립 확장 기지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은데 아, 바로 그것을 어떤 식으로 깰까 이영호 선수는 이제부터 생각해야 됩니다.
예.
예, 이제동 선수는 tech를 빨리 탄 이유는 상대방의 전략적인 수를 좀 더 염두에 뒀듯 싶습니다.
예.
어, 멀티 위주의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 scourge라든지 소수의 mutalisk 생산을 위한 빠른 tech였던 것 같아요.
예.
자, hatchery가 덮여죠.
자, 예, 이 맵에서 한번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한 적이 있었죠.
예.
빠른 tech로 심리, 심리적인 압박을 가한 이후에 아, 있는 대로 확장 기지를 가져가고 그 다음에 물량으로 상대방을 찍어 누르는 아, 이런 이제동 선수의 경기 운영이 이 맵에서 다시 한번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한번 보여준 운영이기 때문에 이영호 선수가 해답을 가지고 왔으리라는 생각을 하는데 일단 보여주는 해답 자체는 일단 bionic 병력 그리고 예, 빠른 tech입니다.
자, 이렇게 서로서로 심리전을 펼치고 있는 두 명의 선수입니다.
네, 지금 이영호 선수가 보여주는 체제 자체는 mechanic이 아니라 bionic 병력이라고 봐야 될 것 같거든요.
네.
엠베풀 들어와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아, 빠른 vessel 이걸로 상대방의 mutalisk 중심의 뮤, 어, 병력 조합을 짜게 된다면은 어, vessel의 irradiate를 적극 활용해, 활용해 가면서 일단 상대방의 병력을 모두 다 잡아먹고 그 다음에 본진 앞마당 쪽으로 바로 진격을 해버리겠다라는 계산 같습니다.
네. 지금 이영호 선수가 머릿속에 생각이 많았습니다. 지금 이제 scourge를 확인했기 때문에 아, spire tech, tech를 탔구나라는 생각이 들 건데 그 전까지는 몰랐어요.
예. 예.
네.
앞마당의 벙커가 앞마당에 건설돼 있던 벙커가 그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퀸이레스 올라가고 있는 모습의 이제동.
그렇죠. 예, mutalisk로 상대방에게 아, 기본적인 어떤 압박만 가한 이후에 결국 이제동 선수가 바라보는 것은 hive 체제의 병력인 것 같거든요.
예.
Defiler를 빨리 띄우겠다라는 생각 같습니다.
자, 이제 mutalisk는 소수 뽑아주고 있는 이제동 선수.
예.
예, 지금 사실 mutalisk 다수 필요 없거든요. 드론으로 애초에 상대방의 starport를 일찍 발견했었기 때문에 science vessel 갈 수 있다는 거 분명히 염두에 뒀을 겁니다.
예.
예, mutalisk 지금 하나 나왔어요. 하나.
하나, 단 하나.
Spire를 탔는데 spire를 만들었는데 mutalisk 단 하나 나왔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은 지금 mutalisk 확인하면은 아, mutalisk가 어느 정도 찍혀서 나왔겠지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바로 hive를 누르거든요.
예. 그리고 two chamber에 올라가고 있는 이제동 선수.
예, 현재까지 one mutal 진짜 빠른 hive입니다. 빠른 hive.
결국 트라이애슬론에서 테란이 저그를 상대로 해야 될 건 멀티 견제예요.
자, 예.
멀티 파괴를 해야만 테란이 저그와의 센터 싸움이던 아니면 속도전에서 모두 이길 수 있는 건데 과연 이영호가 어떤 멀티 타격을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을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Mutal 하나 나왔습니다. mutalisk 단 하나.
하나 대 투주권 하나 뽑았어요.
예, 하나 지금 나와서 상대방에게 방어 타워를, 그러니까 mutalisk 한 종류 때문에 vessel을 뽑았죠. 게다가 turret도 많이 건설했죠. 이 자원은 다 낭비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지요.
예, 이런 상황에서 일단 이영호 선수가 눈치를 빨리 채고 앞마당으로 들어가는 게 중요해요. 앞마당으로.
그렇죠.
앞마당으로.
독일어 찍었어요.
예.
예, 다른 멀티 지역은 사실 들어가기 힘들거든요.
예.
그렇죠.
예, dropship이 아닌 이상 들어가기 힘듭니다.
예, 이영호 선수가 상대방의 어떤 의도 자체를 완벽하게 지금 파악을 했다면은 여기에서 병력 더 해가지고 상대방의 앞마당 쪽으로 바로 이 한방 병력을 가지고 앞마당으로 들이닥치는 게 최고입니다.
자, 다른 데를 가기 힘들고 그다음 앞마당 쪽 sunken 공사하면서 시간 벌겠다 생각에 이제동 선수.
예,
예.
mutalisk가 와야 되는데 왜 이렇게 안 오지 생각하는 거거든요.
이제 mutalisk 소수 더 뽑, 더 뽑았습니다.
예, 세 개 나왔습니다. 세 개 나왔어요, mutalisk.
보통이라면 마크 가서 터렛 깨고 막 이래야 되는데 단, 단 셋밖에 도합 넷이에요.
벌써 그래야 되죠.
아, 셋.
네. 자, 방위력까지 지금 찍혔는데 hive가 올라간 이후에는 아, 뭔가 guardian으로 상대방의 병력을 한번 잡아먹는 이런 플레이까지도 가능한 상황이고요.
예.
이게 제일 위기거든요.
예.
그렇죠.
최대 위기거든요. 이제동은 앞마당 탱크가 있기 때문에 marine 소비 없이 뚫어낼 수 있습니다.
발걸음을 쳤죠. 예.
그렇죠. 중립지역 쳐다도 안 봤습니다.
그렇죠.
중립지역 쳐다도 안 보고 지금은 아, irradi까지 나왔기 때문에
예!
이레디!
자,
자, 어,
아, 못 빼고 있어요. 못 빼. 예.
앞마당에 지금 방어 타워로 수비를 해야 되거든요. 그다음 그 sunken colony 이어가면서 수비를 하고 그다음에 어, Defiler가 싸울
어, defiler 맞아 두 개예요.
예.
자, 이 Dark Swarm과
이제동에게 필요한 건 시간이거든요.
그렇죠. 자, siege mode 됩니까?
시간이거든요.
Fast Defiler 체제이기 때문에 어쨌든 Defiler의 ability를 예, Defiler의 ability를 최대한
자, 시, 네, siege mode 개발.
탱크!
빨리 개발해야 돼요.
탱크!
Siege mode 개발 탱크.
탱크! 탱크!
아, 아, 지금 탱크 잡히는 플레이는 되게 클 수 있습니다, 이영호.
네.
하나 더 왔어요. Siege mode!
아, 근데 지금 시간이 탱크가 둘이고
아, 이레디.
Ready! Ready!
어, 예, 빨리 못 뺐어요. 탱크가 하나이냐 두 개이냐에 따라서 지금 이 sunken colony를 깨는 스피드가 달라지거든요.
그렇죠.
예, one 탱크 이런 거 좀 아쉬웠고요.
지금 현재 네 개.
sunken 계속 지어야 됩니다. 뒤쪽으로. 결국 디, 아,
Vessel, Vessel! 자, 둘, 세 대, 둘 됐습니다.
디, defiler만 나오면 맞거든요, 이거.
예. 그렇죠. Defiler만 나오면 막는데, 나오면 막는데 아직 안 나오고 있고.
예.
자, sunken colony 계속 늘려줘야 돼요.
자, 다시 한번 이르린! 지리를 잘 써주고 있는 이영호 선수입니다.
시간 싸움이에요, 시간 싸움.
아, 들어가나요, 이영호?
어, 들어가요.
밀고 들어가는 이영호 선수!
들어가나요?
들어가요. Defiler 지금 나와야 되는데.
아, 이제동을 여기 뚫리면,
장벽이, 장벽이 무너집니다.
들어와요.
장벽이 무너져요.
뚫리면 밀리는 건데요.
자, 이거 지금
자, sunken 공사!
이영호!
아, 나 defiler 나오기 일보 직전인데.
아, 뚫리나요?
자, 뚫리네요,
뚫리나요?
장벽이 도고
뚫리네요, 뚫려요, 뚫려요, 뚫려, 뚫려요, 뚫려, 뚫려, 뚫려요.
공일업이에요, 공일업! 테란 병력 공일업입니다!
이거는.
무너지고 있는 이제동 선수의 바리케이트입니다.
아, 뒤쪽에!
자, 자, 예, 추가 병력이 있다.
뒤쪽에, 뒤쪽에, 뒤쪽에.
추가 병력이 있죠. 추가 병력이. 자, 이제동, 이영호는 지금 뚫어야 됩니다.
예.
Defiler 나오거든요. 지금 뚫어야 돼요.
Defiler 나옵니까? Defiler 좀 보여주세요.
Defiler,
Defiler.
자, Defiler
defiler 이제 나옵니다.
나왔어요.
나왔어요!
나왔어.
야!
아, Dark Swarm! 자, 그리고 공방 일업씩 찍었어요.
공방이요. 어, 탱크 죽,
예.
예, 공방 일업.
탱크 죽었어요. 탱크.
예, 모릅니다.
야.
아직 몰라요.
예, 탱크의 쓰임새는 지금 아, 다 끝났습니다. Vessel의 Irradiate Plague!
자, 그렇죠. Plague!
아, Plague!
Plague.
야, 이제동!
아, 이러면은 이제 dropship 날려야 돼요. 중립지역으로 뒤쪽에다가 아, 이제 병력들 배치해놓고 mine 매설하고 이제 dropship 날려야 돼요.
예. 정면 돌파 어렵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예, 정면 돌파 딱 됐다 싶은 시점에 아, 상대방의 병, 그, 아, 병력에 아, 이영호 선수의 병력이 막혀버렸기 때문에 Irradiate로 defiler만 잡아먹으면서 아, dropship 날려서 중립 멀티 깨야 돼요.
예. 자, 이제 공격의 턴이 넘어가나요, 혹시?
예, 공격의 턴은 서서히 넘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동 Defiler의 Dark Swarm과 Plague 동시 개발을 위한 two Defiler mound 건설이었는데
그렇죠.
예.
그 효과를 톡톡히 봤어요.
그런, 그리고 아, 가스 자체를 많이 쓰질 않았기 때문에
그렇죠.
Ultralisk cannon.
Ultralisk Cavern이 지금 있는 가스 자원만 하더라도 Ultralisk Cavern이 올라가기만 하면 울트라가 양산될 수 있단 말이에요.
바로 이거거든요.
자, 한 번 더, 한 번 더 들락집니까?
자,
공이업 병력, 이영호 선수.
이제동은 버티면 됩니다.
예.
버티면 되거든요.
네, 버티면 되는데, 어,
터널.
어어, 어어,
아, 좀 상대방이 겁먹을 거라고, 이거는, 어, 이제동 선수가 생각을 좀 잘못했어요.
어.
예.
예, 울트라만, 울트라에 너무 집중했네요. 지금 병력의 공백기거든요.
자, 다시 한 번, Defiler 뒤에 돕니다, Defiler!
어,
Plague!
아, 이거는 예, 이제동 선수가 너무 생각을 앞서갔네요.
아, 예, 이거는 이 정도까지만 보여주면 안 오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 이건 좀 생각을 좀 약간 앞서갔고요.
예. 자, 두 선수 진짜 치열한, 치열한 줄다리기 하고 있습니다.
와, Plague를 진짜 잘 물었습니다, 이건.
예.
예, 상황을 좀 냉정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일단
자, 자, 자.
예, 예, 일단 이영호 선수가 이제동의 앞마당을 파괴한 거는 진짜 얻어가지 못할 성과였는데 어, 좋은 판단이었고 멀티 하나를 더 완성시켰어요.
예.
네.
지켜봐야 됩니다. 이게 테란이 자원줄이 점점 늘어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이러는 상태에서 결국 울트라가 나오는 것이 변수이긴 합니다만은 예, 울트라를 막기 위해서 아, 상대방이 지금 타이밍에 왜, 왜 이렇게 병력이 적을까 분명히 이, 이제 어, 저 이영호 선수도 생각하고 있을 것 같거든요.
또 와요.
자, Plague.
다시 한번 Plague.
Dark Swarm이 필요합니다. Dark Swarm이.
Dark Swarm이 찾았습니다. 자, 예.
이영호 선수는 예, vessel만 모으려고 할 것 같고요.
자, 숨쉴 틈을 주지 않고 있는 두 명의 선수입니다.
네, 쓰리가스에서 묶어놓은 이후에 아, 뭐 이 스파이더 마인이라든가 이런 것들. 자, 이거 지금
자,
아, 이거 본진은 밀리면 안 되는데요.
예, 울트라가
이제동은
자, 울트라
나와야
예, 울트라만으로
나왔는데
아직 일, 일업이에요. 일, 일업.
부족해요.
공방이밖에 안 됐어요.
아직 안 돼요. 예, 일, 일업이에요.
예, Dark Swarm이 필요.
일, 일업.
아,
아!
어!
Dropship!
Dropship!
아, 이걸 기다렸나요, 이영호?
예. 아, 이제동 선수가 Defiler Plague를 상대방에게 활용을 해놓고 나서 조금 방심했습니다.
결정타입니다.
사실 저글링과 Defiler가 계속해서 아, 상대방의 병력을 갉아먹으면서 시간을 벌었어야 되는데 울트라로 빨리 넘어가기 위한 이런 준비, 가스를 어, 그런 준비를 하다 보니까 병력의 공백기가 좀 생겼어요.
예. 어. 공이업 방위름 됐고 울트라 아직 멀었고 그리고 이영호 선수의 멀티를 늘어나고
네. 예, 업그레이드를 이거는 지금 아, 여기까지 먹었기 때문에 아, 마인 개발해서 아, 센터에다가 매설을 해놓고 dropship 날려도 지금은 충분히 개발을 아, 충분히 괴롭힐 수 있습니다.
예. 자, 챔버가 하나 깨졌어. 두 번째 챔버까지.
어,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챔버! 챔버
아, 울트라.
아, 예.
깨졌습니다.
예, 챔버 깨진 거 진짜 뼈 아프네요.
그렇죠.
울트라리스크는 업그레이드가 돼야만 강력함을 자랑하는 유닛이거든요.
네, 앞마당이 깨졌다고 하더라도 예, 가스 응축량은 있기 때문에 울트라는 어느 정도 나올 테지만 지금
어. 예. 예.
이영호가 경기 운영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예, 이영호 선수가 계속해서 어, 지금 공굴리기에 성공을 하면서 어, 계속 덩어리가 커져가고 있거든요.
예. 반면에 이제동 선수는 뭔가 사이즈 갖고 있어요.
네, 업그레이드가 아, 충분하게 받쳐주는 울트라가 한꺼번에 뛰쳐나와야지만 뭔가 변수를 지금 어, 만들 수가 있을 텐데 Defiler도 지금 없습니다. Defiler도.
Defiler가 있어야 돼요.
예.
Defiler가.
자, 이렇다 할 공격을 못하고 있는 이제동 선수입니다.
예.
자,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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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업그레이드가 다 안 됐거든요.
자,
아직 삼업이에요. 아직 삼업이에요.
지금 싸울 때가 하지만 안 싸울 수가 없는 상황.
싸워야 돼요. 예. 안 싸울, 그렇죠.
아,
안 싸울 수가 없습니다. 본진이거든요, 이 지역은.
네.
Defiler가 없이 일삼업도 있는 상태로 싸우고 있는 울트라리스크.
자원을 워낙 많이 먹었기 때문에 이 정도 bionic 유닛은 계속 나올 수 있거든요. 울트라 다 죽어요.
아, 이영호가
자,
아, 이영호.
예, 경기 운영 너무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센터 쪽을 내주지 않다 보니까 이제동의 병력이 바깥으로 나가지 못하고 있어요.
예, 빠집니다.
야, 그리고 빠져요. 그리고 빠집니다. 절대 무리하지 않고 자신의 덩어리를 아, 최대한 크, 크게 만들어가겠다라는 계산에서 아, 좀 벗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확장하는 것도 잊지 않고 있어요.
예, 무리를 해서 만약에 이번 경기를 뭔가 상대방의 병력에 의해서 잡아먹히고 이번 경기를 놓치게 됐을 때 데미지가 좀 클 것 같다라는 계산도 빼놓지 않고 어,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Two dropship. 어디를 가든 그거는 이영호 선수 맘입니다.
네.
예.
이제동의 타이밍을 이영호 선수가 뺏어버렸습니다. 사실 이 타이밍쯤에 앞마당을 밀렸더라도 이제동 선수 다른 지역에 멀티 하나쯤은 더 가지고 있어야만 싸움이 가능한 상황이었는데
네.
예.
너무 손해보는 싸움만 하고 있어요.
두 번째 경기가 오 대 이이기 때문에 트라이애슬론에서의 아, 승리는 굉장히 좀 아, 필요한 상황이었거든요.
어, 예.
어, 야, 이거 네.
예. 아, 근데 이게 아파요.
Dropship 이게 중요해요.
다시
Canal, Canal, 네, Canal 타고 빨리 와야 됩니다.
아파요. 커널! 나이너스 커널 공삼방이랑
못 오나요?
공삼방일업 나이너스 터널 센터에 있는 병력
여기서 교전!
아, 제
쫓겨나고
제재! 숨 막히는 치열한 승부. 이영호 선수가 먼저 일 세트를 가져갑니다.
예, 첫 번째 한방 병력의 탱크 하나를 잡아먹고 그 다음에 이제 defiler의 Dark Swarm과 Plague가 빠르게 개발되면서 상대방의 Plague를 맞고 좀 겁먹어서 안 들어올 줄 알았던 것 같아요. 그랬는데 이영호 선수가 겁먹지 않았고 병력이 없는 틈을 틈타서 앞마당을 깨버리고 센터를 넓게 장악한 게 승리의 비결이었습니다.
자, 이제동 선수의 반짝이냐, 이영호 선수의 스피드냐, 이영호 선수가 그 반짝이를 엎었습니다.
예, 이영호가 먼저 웃었습니다. 첫 단추가 정말 중요하다는 말씀 드렸었고 이런 선수들에게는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순간인데 이영호가 먼저 웃었어요.
예, 이제동 선수 너무 오판했습니다. 상대는 이영호거든요.
그렇죠.
조금이라도 빈틈을 보이면, 보이면은 그 빈틈이 어느 구석에 있는지 이영호 선수는 눈치를 채버린단 말입니다.
네.
심리전을 통한 아, 상대방을 속이는 것, 예, 이것 자체도 지금 이영호 선수에게 통하지 않았기 때문에 두 번째 세트부터 좀 어려운 경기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열 경기 전적을 말씀드렸는데 구 승 일 패였었거든요. 그런데 이번 첫 번째 세트는 이렇다 할 공격을 못해본 이제동 선수입니다. 자, 이대로 이 대 영이 되느냐, 일 대 일이 되느냐, 잠시 후 두 번째 세트 이어집니다.